자, 오늘 경기 승리로 사 강에 올라서게 됐습니다. 기분이 좀 어떠신지요?
어, 저희는 일단 너무 기쁘고 팀원들이 다 같이 열심히 뛰어준 덕분에 어, 승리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예. 자, 오늘 뭐 경기를 좀 앞두고 팀원들과는 어떤 이야기를 나누셨고 어떤 점에 중점을 두셨는지도 궁금한데요.
어, 우선 어, 팀원들끼리 다 같이 뭔가 방심하지 말자. 저희가 그동안 어, 리그 때도 그렇고 뭔가 승리를 하고 난 다음 경기에서 조금 방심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안 좋은 결과로 가져왔던 기억이 있는데, 오늘은 방심하지 말고 다 같이 끝까지 열심히 뛰자라고 했고, 전반전이 끝나고도 또 방심하지 말고 들어가자 해가지고 좋은 스코어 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자, 이제 아, 사 강전에서는 앞서 경기를 펼쳤던 전주 매그풋살 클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좀 이 경기는 어떻게 임하실지 또 어떤 각오를 가지고 계신지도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일단 은평이라는 팀 자체가 우승을 목표로 지금 이번 FKCUP 참가한 거여서 사 강전에도 어, 방금 보여드린 경기력처럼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하고, 전주 매그 팀도 여러 번 맞붙었고 강팀이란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방심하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은평다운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. 자, 땀도 흐르고 있고 숨 돌릴 틈이 좀 필요하셨을 텐데 아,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
네. <laughs>
마지막으로 아, 화면을 통해서 또 사랑하는 분들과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그 영상을 통해서 많이 봐주고 계시는 우리 은평 팬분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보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꼭 결승 가서 우승할 수 있도록 은평 최초의 우승컵을 들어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예, 사 강 진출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